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의 유튜버 BQ입니다. 이제 내일 오후 2시쯤 뭐 block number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뭐 이것도 영상에서 얘기를 할 텐데, 뭐 여튼 이더리움의 The Merge가 일어나게 되고, 그리고 이더리움POW 토큰이 이제 이더리움 holder들한테 1대1로 지급이 되게 되는데요. 이것과 관련해서 거래소들 뭐 현재 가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, 뭐 예상가를 조금은 그나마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 뭐 등등 이것저것 이더리움 airdrop을 한편만에 좀 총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시작하기에 앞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이더리움POW airdrop이 무엇이냐, 이제 이더리움 holder분들을 대상으로 ETH POS, 뭐 이거는 기존의 이더리움이죠. 이거는 뭐 갖고 있던 게 그대로 가는 거고, 추가로 1대1로 ETH POW라고 이제 POS로 전환 이후에 POW로 남아있으려는 채굴자들이 운영을 하려고 하는 이 ETH POW 체인 토큰이 airdrop이 되게 됩니다. 뭐 일단 가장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좀 관심이 많으신 질문부터 하나하나씩 좀 다뤄보자면, 첫 번째로 이더리움 포크 이거 airdrop snapshot은 언제 일어나게 되나요? 저 이더리움 가지고 있는데 이거 스냅샷 찍히고 뭐 팔고 싶은데, 혹은 스냅샷 찍히는 게 언젠지 정확히 알고 싶은데 언젠가요? 라는 질문이 정말 많은데요. 뭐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토큰 터미널 난이도라는 지수가 요만큼 숫자가 도달이 될 시 찍히게 되는데, 사실 뭐 이건 정확한 시간이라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예상 블록이 있는데 요 블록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1500만, 53만 7351 블록이 이더리움에서 생성이 될 때 스냅샷이 찍히고 이더리움의 머지가 일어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예상 시간은 얼추 잡아서 한국 시간 기준 9월 15일 오후 2시 정도입니다. 뭐 당연히 예상 시간이니까 조금씩은 좀 차이가 날 수 있겠죠. 그렇다면 이거를 정확하게 언제 일어날지 정확하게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한다면, 이제 영상 하단에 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. 뭐 두 개를 일단 달아두었습니다. 보면 요 링크 두 개인데 나중에 영상 하단에 들어가 보시면 이더리움 The Merge Upgrade Countdown 해서 카운트다운 되고 있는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. 블록하고 뭐 얼만큼 블록이 되어 있냐 실시간으로 계속 반영을 해주는데요. 두 번째 사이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간하고 블록 몇 개 남았는지 이렇게 뜨기 때문에 뭐 주변 시간 얼추 맞춰서 사이트에 들어가 계시면 아마 스냅샷 시간이 정확하게 언제쯤 될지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뭐 지금은 오후 2시, 내일 오후 2시 정도니까 뭐 아마 뭐 2시 언저리 정도로 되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내 거래소는 이더리움 airdrop을 지원하나요? 라는 질문이죠.
나 이더리움 들고 있는데 내 거래소는 지원하냐? 라는 거를 조금씩 다뤄볼 텐데, 사실 이번에는 루나 때와 다르게 뭐 대부분 다 지원을 해서 뭐 여튼 주의사항으로는 첫 번째로 뭐 지원은 하지만 사실 상장 여부는 요거는 사실 모르는 거죠. 뭐 루나도 뭐 루나 2가 뭐 바이낸스에만 상장이 되고 뭐 어디엔 상장 안 되고 뭐 이런 것처럼 상장 여부는 지켜봐야 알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 주의사항으로 당연한 말이지만 ETHPOW 요거 나눈다고 해놓고선 채굴자 측들에서 아, 우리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새 체인 안 할래 라고 체인 안 하겠다라고 하면 토큰은 당연히 없죠. 그러면 airdrop도 당연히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airdrop이 언제 줄지는 사실 거래소 마음이다 라는 부분입니다. 우리가 스냅샷, 즉 내가 이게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냐 안 되냐라는 것은 확인을 좀 할 수 있지만, 반대로 내가 airdrop을 언제 받을지는 사실 거래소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거래소가 좀 받자마자 주게 되면 좀 빨리 주는 거고, 아니면 좀 시간이 걸리고, 요거는 아직은 알 수가 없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업비트, 뭐 당연히 가장 많은 분들이 쓰는 업비트는 네, 지원을 하죠. 이번에 공지가 떴었고 이더리움 airdrop 지원을 한다. 그래서 뭐 이더리움 POW 체인이 생기면 당연히 1대1로 airdrop을 해드리겠습니다. 입출금도 지원하겠습니다. 상장에 관한 이야기는 당연히 아직은 모르고요. 두 번째 빗썸, 네, 빗썸도 지원을 합니다. 1대1로 지원을 한다고 얘기했고, 마지막에 유의사항 보면 지원이 거래 지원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라고 적혔는데, 똑같이 지원을 하지만 상장될지 안 될지는 그거는 미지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 고팍스, 네, 고팍스도 뭐 쓰시는 분들 있죠. 그래서 고팍스도 지원한다 라고 공지를 떴기 때문에 고팍스에서 이더리움 들고 계시다면 뭐 ETHPOW는 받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코인원, 네, 코인원도 공지를 띄워줘서 네, 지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뭐 해외에서 1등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바이낸스, 네, 바이낸스도 지원을 합니다. 바이낸스에 들고 계시다면 지원이 되고, 추가로 BSC 체인에 이더리움 들고 계신 분들도 지원한다고 바이낸스에 떴기 때문에 뭐 BSC 체인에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그냥 뭐 이것저것 하시고 계신 분들도 airdrop을 받으실 수 있다. 그 다음으로 FTX, 네, FTX도 지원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바이빗인데요. 바이빗은 사실 오늘까지만 해도 공지를 안 올려줬어요. 그래서 야, 얘네는 언제 올려주려나 했는데 뭐 몇 시간 전에 업로드가 돼서 네, 바이빗도 지원을 한다 라고 공지가 뜬 상태이기 때문에 바이빗에 이더리움 있으셔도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. 그 다음은 비트겟, 네, 비트겟도 지원하기 때문에 뭐 이더리움 POW 받으실 수 있다. 그 다음은 조금 좀 특이한 케이스 중 하나죠. MEXC인데 MEXC 거래소 같은 경우 네, 지원을 하고 사실 이미 여러분들이 MEXC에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더리움을 이더리움 S 플러스 이더리움 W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요 이더리움 S가 우리 기존의 이더리움이고 이더리움 W가 airdrop 되는 POW 이더리움인데 뭐 가상의 자산이지만 지금 또 바꾸실 수 있고 심지어 요것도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더리움이 있다면 뭐 사실 가격은 모르기 때문에 뭐 나 먼저 팔고 싶다 하면 MEXC에서는 팔 수도 있겠죠. Gate.io도 MEXC랑 똑같은 경우입니다. Gate.io에서도 이더리움을 이더리움 요거 기존 이더리움 S, POS S 그리고 이더리움 POW로 같이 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. 가상이죠. 당연히 거래도 지원을 하고요. 뭐 이더리움 POW 가격이 사실 뭐 지금은 예상 가격일 뿐이기 때문에 뭐 미리 판다 라는 것은 뭐 안정성을 추구한다면 뭐 할 수는 있겠죠. 할 수는 있을 텐데 뭐 더 높은 가격을 원하신다면 안 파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여튼 다 지원을 하고 이미 거래를 지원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넘어가기 전에 사실 상장은 모르죠. 상장은 모르는데 MEXC하고 그리고 Gate.io 쪽은 이미 이더리움 POW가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가상의 자산이지만 뭐 여튼 아마도 상장이 거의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나머지 거래소들은 아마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 다음 좀 많이 물어보신 질문인데 사실 뭐 이거는 저도 궁금해요, 솔직히. ETHPOW 혹은 이 airdrop 되는 ETHW의 가격은 얼마가 될까요? 라는 질문인데요. 뭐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가 뭐 예측 혹은 뭐 어느 정도 뭐 그런 걸 생각할 수 있지만 상장 전이니 사실은 아무도 모른다. 우리가 뭐 그냥 가상자산 뭐 이런 가상의 뭔가 ETHPOW 거래들을 보면서 뭐 예측 정도만 할 수 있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가상으로 현재 거래되고 있는 뭐 쉽게 말해서 정말 없는 거를 지금 미리 거래하고 있는 거죠. 여튼 이 거래되고 있는 가상의 ETHPOW의 가격은 현재 어떻게 되고 있냐? 사실 변동성이 되게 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이렇게 써놨지만 가격을 아마 직접 들어가서 보시는 게 아마 더 정확하리라 생각합니다. 일단 MEXC 같은 경우는 ETHW가 34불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또 바뀌어 있겠죠. 뭐 여튼 Gate.io는 또 38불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고, 비트맥스는 재밌게도 ETHPOW 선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뭐 유동성이 얼마 안 돼서 별 의미가 있냐 싶지만 머지가 끝나면 좀 의미가 있겠죠. 뭐 여튼 비트맥스 선물 가격의 경우 21불 정도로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. 요게 현재 뭐 어떻게 말하자면 예측가, 그리고 시장이 뭐 어느 정도 이 정도 가격일 것 같다 정도 예측을 하는 거고, 사실 뭐 진짜 가격은 나와 봐야 알겠죠. 뭐 예측가보다 훨씬 높을지 뭐 훨씬 낮을지 그거는 모르기 때문에 뭐 여튼 가상 ETHPOW의 가격은 요 정도로 측정이 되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죠. 뭐 쉽게 이야기해서 ETHPOW 체인은 갑자기 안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뭐 토큰도 안 나올 거고 지금 거래되고 있던 것들은 당연히 바로 빵원으로 가버리겠죠. 그리고 뭐 무언가 성공적인 지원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뭐 당연히 상승 가능성도 있겠죠. 근데 ETHPOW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이제 처음 상장되는 것들이 늘 그렇듯이 뭐 가격 장난질이 있을 수도 있겠죠. 없을 수도 있고. 그러면 당연히 가격은 좀 알기가 힘들다 등 뭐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를 해도 사실은 가격은 아무도 예측하기가 힘들다. 자, 그 다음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ETHPOW는 언제 받아서 언제 팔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이죠. 나 업비트나 뭐 빗썸에 이더리움 들고 있는데 요거 airdrop 받아서 언제 팔 수 있지? 라는 의문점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뭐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거래소가 언제 airdrop 해줄지는 사실은 거래소 마음입니다. 제가 얘기했지만 다음날 이제 오후 2시, 9월 15일 오후 2시쯤으로 이제 스냅샷이 예정이 되어 있지만 사실 뭐 이걸 받은 다음에 거래소가 언제 줄지는 사실 거래소 마음이기 때문에 공지를 꾸준히 트래킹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반대로 방금 전에 얘기한 MEXC, Gate.io 같은 경우는 미리 예측된 상품 ETHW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부분은 내용이 많지만 ETHPOW용 전략들은 뭐가 있을까요? ETHPOW 이거 받고 싶은데 혹은 뭐 이걸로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보고 싶은데 무슨 전략들이 있을까요? 라는 질문들이 많은데요. 요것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 영상 여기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될 텐데요. 여기에서 제가 투자자별 예전에 한 1, 2주 전이었죠. 투자자별 이더리움 하드포크 맞춤 전략 영상을 해서 뭐 이것저것 전략들을 좀 꽤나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사실 뭐 난이도도 조금 있고 쉬운 난이도인 것들도 있고요. 뭐 여튼 요런 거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추가로 다양한 거래소에서 lending, 마진 등의 전략이 존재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마지막으로 이제 뭐 사실 ETHPOW는 할 얘기는 많이는 없어요. 많이는 없는데 ETHPOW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, 요거는 사실 제 뇌피셜입니다. 어떠한 투자 조언도 아니고 그냥 제 개인적인 뇌피셜 정도로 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정도로 얘기를 해본다면, 일단 첫 번째로 가격적인 부분은 저는 일단 처음에 특히 초반부에 특히 사실 고래놀이에 가깝다고 생각하기에 예측하는 것은 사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 우리가 이더리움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 뭐 개인도 있지만 뭐 DeFi들도 이더리움 엄청 많이 들고 있고 기관들도 정말 많이 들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들고 있는 고래들도 많은데, 여기 이 프로토콜들이나 이 사람들이 어떻게 결정하냐에 따라서 사실 가격이 너무나도 천치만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보고, 그래도 만약 이더리움을 장투를 하고 혹은 내가 이더리움 홀더라면 주는 거는 당연히 챙기는 게 매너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.
하지만 두 번째로 정말 장기적으로 과연 생존할 수 있을까는 저는 솔직한 말로는 상당히 확률이 비교적 낮다고 생각합니다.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정말 예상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장기적으로는 좀 낮고 그리고 혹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리라 생각을 합니다. 뭐 그 이유에서는 일단 뭐 DeFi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옮겨지게 되면 다 죽은 상태일 거고, 추가로 USDT, USDC 등 스테이블 코인들 역시 오직 이더리움 POS만을 지지하기로 하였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허들들을 다 넘어가고 뭔가 ETHPOW가 멋지게 생존하려면 뭐 한 가지 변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ETH POS merge 요게 문제가 생겨버리면 그러면 ETHPOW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건 안 일어나면 좋겠죠, 시장 전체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장기적으로 생존하는 확률은 비교적 낮다, 혹은 뭐 시간이 좀 많이 걸리리라 생각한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개인적인 그냥 의견일 뿐이고요. 질문 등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면서 이 이더리움 airdrop 뭐 사실은 우리가 뭐 특별히 할 거는 없습니다. 그쵸? 지원되는 거래소에서 그냥 지원된 그 스냅샷 찍히는 시간에 들고만 있으면 사실 끝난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거래소가 우리한테 분배를 해주고 입출금을 지원을 시켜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MEXC하고 게이트아이오는 뭐 조금 복잡하겠죠. 이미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여기는 조금 이제 전략들이 많이 필요하겠지만 뭐 여튼 기타적인 질문 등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짧은 이더리움 airdrop 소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이상.